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대전에 소재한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인 대전 예지중고등학교를 설치 운영하고 있는 재단법인 예지재단의 전 설립자 겸 이사장이셨던 고 박규선님의 유가족 대표이자 장남입니다. 그리고 황인호 박병철 시의원은 2016년부터 시작된 저희 예지학교 사태에 있어서 대전시의회에서 예지정상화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활동을 하셨던 황인호 위원장이자 박병철 위원입니다. 벌써 거의 2년여 가까이 예지 사태로 대전 사회에 어떤 물의와 심려를 일으킨 점에 대해서 상당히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그 예지 사태가 다른 여타 사학들과 다른 양상으로 이렇게 사건이 흘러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깊숙한 내막까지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참 짧게 슬라이드로 두 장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오늘 그 고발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예전에 설립자를 퇴출했던 경험이 결국은 2016년도에 사태를 다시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로서는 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국은 고인이 2012년도에 학교를 인수하고 나서부터 학교를 안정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는 현실적으로 만학도를 위한 성인학교는 전국에 몇 개 없습니다. 저희 같은 학력인정학교는 한 50여 개 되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 청소년을 상대로 하는 학교이지 성인이 위주로 되는 학교는 한 서너 군데밖에 없는데, 다른 학교들은 청소년을 위주로 하고 성인을 일부 보조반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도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또 더더군다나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해서 직업 교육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특성화 학과 개편을 구상을 했었고, 저희 학교가 지금 현재 괴정동 그 상가에 있는데 사실은 아직도 임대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 임대 건물로 쓰고 있는 그 아킬레스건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가 건물 확보를 하기 위해 참 부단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태가 일어나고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심으로 해서 이제 잠시 멈춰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사실상 다른 사립학교, 그러니까 제가 뭐 사립학교가 <laughs> 뭐 비리가 많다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드러난 비리가 있는 사립학교들을 이렇게 해결해 나가는 그런 양상과는 저희 학교가 상당히 다른 모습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은 황인호 의원에 대해서는 2017년 11월 말에 제가 이미 대전지검에 고발장을 접수해 놓은 상태이고 현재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저 역시 항소심 재판 대응을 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했고, 저쪽 상대방 피고발인인 황인호 의원도 역시 의정활동과 그 다음에 뭐 이제 그래서 아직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고, 그 고발한 혐의로는 학교에 들어와서 학생들을 강당에 모아놓고 수업 거부를 선동하고 또 수업료 납부 거부를 선동해서 예산을 파행하게 만든 업무 방해 혐의가 있고, 그 다음에 교육청에게 보조금을 중단하라는 압박을 넣고, 실제로 이 특위가 해체되지도 않았는데 위원장으로서 그 피감기관인 예지중고를 운영하는 예지재단의 이사로 취임하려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 자료는 제가 나눠드린 자료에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특위의 설립 목적이 학교의 정상화가 아니라 그 학교의 정상화라는 목적에 한 발 더 나아가서 현재 종전 예지재단 이사들을 전원 사퇴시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사퇴 또는 승인 취소 당할 사유가 있으면 그렇게 처분을 받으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법이 있는 거고 규정이 있는 건데 그 목적을 전부 앞뒤 없이 무조건 사퇴를 목적으로 해서 이 예지 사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런 불공정한 특위를 구성한 것이 직권남용에 해당된다고 제가 고발을 해놓은 상태이고, 오늘 박병철 의원에 대한 고발장을 아침에 제가 대전지방검찰청에 아침 9시에 접수를 하고 온 상태입니다. 이 고발장은 실은 이 업무방해와 직권남용으로 고발을 했는데, 내용은 그 불공정한 시의회 특위 활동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 전 기사에도 나왔는데요. 저희 예지중고등학교 행정실에 박병철 의원과 아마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50대 여성분이 제가 행정실 직원인데 제가 지금 현재 육아휴직 상태입니다. 제 자리에 대체 직원으로 작년 2017년 7월 달에 채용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 채용 당시에도 석연치 않은 의혹이 좀 있는데 대체 직원이기 때문에 제가 복직할 시기가 되면 당연 면직이 됩니다. 그런데 행정실에 근무하는 또 다른 남직원을 부당해고시키고 그 남직원 자리로 이 50대 여성분을 일반직 행정실 직원으로 발령을 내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까지 예산을 증액해달라고 여러 번 수차례 교육청에 부탁을 했었는데 어떠한 별다른 노력도 없이 올해 2018년도에 예지중고에 교부되는 예산이 상당히 지금까지 없는 이례적으로 많은 예산이 증액이 되었습니다. 그 증액까지는 제가 어떻게 그렇게 했다 안 했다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 예산이 증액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박병철 교육위원장에 대한 그 고발 혐의는 교육위원장으로서 피감기관의 행정실 직원에 대한 인사 개입을 했다는 의혹이 있어서 그 사실관계를 밝혀주십사 하는 그 마음으로 고발장을 접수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행정실 직원 인사 개입뿐만이 아니고 예산을 교부했는데 그 예산이 저희 이제 종전 정의사 재단이 복귀를 하면 다시 정상화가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예산을 교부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제가 간접적으로 전해들었는데, 그래서 직권남용 및 업무 방해 그리고 행정실에 채용된 박모 씨라는 그 여자분의 어떻게 보면은 그 공정하지 못한 채용을 통해서 인건비를 받게 하고 그렇게 한 제3자 뇌물 수수 혐의를 포함해서 오늘 고발장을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 <laughs> 하다 보니까 말이 이쪽 저쪽 중구난방이었는데 대략 저희 예지 사태의 본질을 조금은 이해해 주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제가 황인호 박병철 의원을 고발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버지가 유서를 남기고 돌아가셨는데 저는 지금 현재 예지중고 직원이나 예지재단의 관련자로서가 아니라 저희 아버지의 아들로서 오로지 제 개인의 자격으로 시의회 특위위원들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고, 이 이후의 단계로는 임시이사회 그리고 정추위에게도 끝까지 민사상, 형사상, 행정상 책임을 끝까지 물을 계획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